최근 중국이 국내 기업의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를 덮는 차이나 파워, 오늘 끝순서로 중국에 울고 웃는 국내 기업들의 주가에 대해 조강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행 및 카지노주는 국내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의 증감에 따라 실적이 좌우되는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카지노 업체 파라다이스는 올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십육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지케이엘 역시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깜짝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 기업의 올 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각각 팔십이 점 삼 퍼센트, 육십칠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여행주들도 관광객 증가와 환율 하락 등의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투어는 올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보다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모두투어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십오 점 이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국 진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화장품 업종 역시 중국 관련 이슈에 울고 웃습니다. 화장품 생산업체인 한국콜마는 지난해 유월 북경콜마를 지주회사인 한국콜마홀딩스에 편입한다고 공시했습니다. 하지만 공시 이후 한국콜마 주가는 꾸준히 하락했습니다. 이에 회사는 다시 북경콜마를 한국콜마에 편입한다고 정정공시를 냈고 주가는 반등했습니다. 최근에는 국내 게임주 주가도 중국에 좌우되고 있습니다. 네오위즈 게임즈는 이천십 년 말부터 이천십이 년 말까지 주가가 이백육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중국에서 온라인 게임 크로스파이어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로열티 분쟁이 벌어지면서 성장 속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올 들어 네오위즈 게임즈 주가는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 전에는 어, 굴뚝 산업이었고 그 다음번에는 이제 중국 관련, 관련주 그러면 소비 쪽이었다면 향후에는 전기차나 엘이디나 아니면은 대기오염 관련 산업에 우리가 좀 그쪽 관련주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관련 이슈는 앞으로도 주가의 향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아시아경제팍스티비 조강욱입니다.